이 미터 팔십 크기의 넓은 주방. 주부님들 설거지하고 싶으시죠? <laughs> 전실 옆 바로 옆에는 킥보드, 자전거 다 넣을 수 있는 대형 사이즈의 팬트리룸이 있습니다. 삼 미터 칠십 크기의 거실에 에어컨 없어서 섭섭하셨죠? 바로 위에 있습니다. 삼 번 방이 삼 미터 오십이면 뭐 나머지 방은 패스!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서 인프라는 말할 것도 없고요. 초중고 도보 오 분에서 십 분, 주변에 대형 식자재 마트 오 분, 시내버스 및 광역버스 등 노선이 많아서 서울 진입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고요. 이 공터는 서비스입니다. 주차 편하게 하셔도 되고요. 이 아래쪽에 저희 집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너구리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쓰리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실 바닥 보시면요, 테라조 문양 타일로 큰 타일로 세 장. 그러니까 성인분 정도는 한 세 번 정도는 동시에 신발 갈아 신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뭐 동시에 갈아 신을 일이 있나?
동시에 나란히 갈아 신을 수 있죠.
아, 있어요?
한 명, 두 명, 세 명. 애 없어 봤잖아요. 애 있으면 세 명이건 네 명이건 다 돼요. <laughs> 자, 그리고 신발장은 칸이 여덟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여덟 개고요.
아, 근데 전실 크다 진짜.
터, 예, 터치식으로 이렇게 되는 걸로 돼 있고요.
네.
그 허리선반이 길게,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로 딱 가로에 중간에 이렇게 파티션을 두어졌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길게 나오고 파티션 둔 것 같아요.
그거 파티션은 또 처음이네.
아니면 여기 버티라고 이걸 좀 하중을, 하중을 좀 버티라고, 어, 하중을 버티라고 한 것 같고요.
아, 기둥인가? 기둥, 기둥.
자, 그리고 여기 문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잖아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네.
어느 거부터 열어볼까요?
어, 뒤에 거부터.
여기부터요?
네.
여기부터 열으면 안 될까요?
뭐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여기 봐야 돼.
<laughs> 네.
여기부터 열어볼게요. 자, 이어서 이렇게 한번 보면, 열면은 여기가 팬트리 공간이에요.
이야, 뭐야 이거.
팬트리 공간.
팬트리가 너무 큰데?
팬트리인데 이거 한번 재볼게요.
네.
어우. 자, 팬트리를 지금 쟀는데 놀랍습니다.
네.
일 미터 칠십팔.
폭이. 야, 일 미터 칠십.
여기에 이 미터 사십팔.
야,
어우, 팬트리 진짜 크다.
그러니까요.
여기다가는 솔직히 이렇게 시스템장을 기본으로 해드리지만 이쪽 편으로 공간이 또 남잖아요.
자전거, 유모차, 휠체어 이런 것도.
그렇죠. 자전거, 유모차, 휠체어 다 들어가고요. 여름 데는 이제 뭐 묵은지 같은 거, 캠핑용품 이런 거 여기다 싹 다 넣어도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우, 팬트리가 진짜 넓다.
근데 뒤에 깨알같이 또 이런 거 제가 빼먹지 말라 그랬잖아요.
네. 네. 아, 창!
예?
아유, 미안해요.
자, 이렇게 팬트리장 나오면요, 바로 여기에 삼연동 중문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쭉 들어오면요, 이쪽 편에서 이쪽 편에 삼 번 방, 그리고 나머지 공간 있거든요. 한번 이쪽부터 삼 번 방부터 한번 볼게요.
네.
자, 삼 번 방을 지금 들어왔는데 사이즈가 예, 이 미터 오십에 삼 미터 사십육.
오, 길쭉해. 아, 삼 미터 사십육이요?
어우, 삼 미터 오십이나 마찬가지죠.
오, 삼 번 방인데.
사이즈, 예, 사이즈 진짜 직사로 해갖고 되게 잘 나왔고요. 자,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 쪽에는 연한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는 실크 벽지로 둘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센트가 양쪽에 두 군데 있어서 전자제품 쓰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삼 번 방 뒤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시죠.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오, 사이즈는 그냥 적당.
자, 그렇죠. 딱 적당한 사이즈고요.
네.
이쪽에다 딱 워시타워 하나 둘 수 있게 딱, 딱 공간 나와 있고요. 이쪽 편에는 이제 분리수거대 마련하면 될 것 같고요. 창도 좀 막히면 그렇게 크게 없는 창, 이쪽으로 보시면 많이 뚫려 있어갖고 크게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친절하게 분배기에다가 거실, 안방 다 이거 표기해놨네. 잠그시라고.
어, 그거 헷갈려가지고 우리가 표시해야 되는데.
그렇죠. 이거, 이거 항상 떼면서 해야 되잖아. 떼고 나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러니까요. <laughs>
자, 이렇게 삼 번 방까지 봤고요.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요, 이쪽에 메인 욕실 있고요. 이쪽에 이 번 방이 있습니다. 이 번 방부터. 자, 여기가 이 번 방이고요. 여기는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 이 미터 육십.
오, 폭이 살짝 켜졌네요.
아우. 예, 폭이 살짝 더 커지고 이 길이도 조금 더 길어요. 왜냐면 다용도실까지 여기에 더 앞으로 나간 거니까. 예, 그러니까 사이즈는 더 크다고 보면 돼요.
아, 그치.
그리고 벽면 쪽에는 지금 파스텔의 블루 계열 실크 벽지로 둘러져 있고요. 바닥은 마찬가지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도 공간 넓으니까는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고 여기다가 붙박이장까지 딱 설치되는. 자, 이렇게 이 번 방까지 봤고요. 바로 앞에 있는 메인 욕실 갈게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이에요.
어, 사이즈 괜찮네요.
사이즈는 굉장히 딱 적당한 사이즈, 적당한 사이즈 딱 나왔고요.
네.
이 집은 투룸이든 쓰리룸이든 메인 욕실은 딱 이만한 크기, 크게, 예, 크게 크게, 예, 차이가 크게 없게 딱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어, 그쵸. 차이가 없었죠, 투룸이랑도.
여기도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젠스타일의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여기 거울장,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어두운 계열이고요. 벽면 쪽에는 포세린 타일의 베이지 톤, 톤.
끝.
<laughs> 자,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봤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바로 이쪽이 주방 공간.
오, 디귿자형으로 잘 빠졌다.
와, 디귿자가 풀 사이즈 디귿자. 풀 사이즈.
오, 그 가운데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laughs> 여기 지금 주방을 한번 제가 재볼게요. 와, 주방 폭이 이 미터 구십.
어, 거의 삼 미터나 되는.
네, 삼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지금 개수대랑 여기 보시면은 그 가스 쿡탑 있잖아요.
네.
여기와 여기 공간이 멀어요. 이만큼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정수기라든지 요즘에 가전제품 많잖아요. 정수기, 전자레인지는 뭐 아래다 넣으시면 되고.
요새는 또 커피 머신기까지 세팅을 해야 돼갖고.
그렇죠. 또 이게 또 젊은 부부들은 또 커피 머신 또 있어야지 또 분위기 나니까.
그러니까요. 팀장님 없죠?
저희는 그거 말고 캡슐.
아, 캡슐.
네, 캡슐.
맛없던데.
우스워요? <laughs> 자, 가스 쿡탑하고 싱크대 넉넉하게 있고요. 그리고 벽면 쪽에 하부장은 원목 느낌, 그리고 화이트, 상부장 화이트 느낌으로 했고요. 중간에 여기 전자레인지 공간하고 밥솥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편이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여기다 두셔도 충분히 이 사이로 나갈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쪽이 이제 거실. 저희 집 거실.
야, 거실 폭이 한 삼 미터 육십.
그래, 한번 재볼게요. 자, 지금 제가 사이즈 쟀는데 딱 십 센티미터가 또 부족하네.
삼 미터 오십이에요?
삼 미터, 아니, 아니 삼 미터 칠십이죠.
아, 위로, 위로 더, 아.
<laughs> 어, 어, 삼 미터 칠십이죠. 어, 내가, 내가 헷갈릴 뻔했네. <laughs> 삼 미터 칠십 나옵니다.
팀장님, 근데 여기 에어컨이 없는데?
네. 아, 에어컨은, 자, 위에, 이쪽에.
오! 이거 어디 카페에서 보던 건데?
그렇죠. 업소용 대형 사이즈.
야,
네, 그리고 방향이 네 방향이에요. 방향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방으로도 보내고, 거실 주방 보내고, 이렇게 뒤로, 뒤로도 보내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일부러 그래서 여 중앙에 맞추잖아요. 이런 걸 다. 중앙에 맞춰서 이렇게 다 양방으로 다 나가니까.
아,
에어컨이 네 개 있는 것보다 이거 하나로 켜는 게 얘가 과부하가 안 걸려요. 예, 실외기가, 어, 실외기가 과부하가 안 걸려요.
실외기요? 아, 그렇죠.
그리고 우선은 하, 여기에 있으면은 또 하, 기분이 달라. 또 기분이.
어떤 기분이 다르죠?
기분이 달라요. 아까 여기다 커피 머신 얘기했잖아요.
음, 아이, 뭐.
커피 먹는 느낌 나는 거지 뭐.
아, 뭐, 그렇죠.
아이씨, 살짝 위기였어. 방금 위기였어. <laughs> 자, 이쪽 소파홀 쪽에는 사 인용 이상, 사 인용 충분히 되시고요. 요 옆에다가 해갖고 안마의자 같은 거 충분히 둘 수 있는 폭 나오고요. 이쪽 아트홀 쪽에는 대형 티비, 뭐 크다 싶은 것들 웬만한 거 다 넣어도 커버가 될 정도의 아트 월 돼 있고요. 타일 느낌 나는 스타일로 해갖고 마감이 돼 있습니다. 자, 이 벽면 쪽에 또 템바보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거는 우물형 천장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렇게 깊게 이렇게 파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층고 높아 보이는 효과.
그렇죠. 그리고 등을 지금 돌출형으로 뺐는데도 층고가 낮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쵸. 근데 뭐 돌출 돼 있든 매립 돼 있든 밝으면 되죠.
아니 근데 매립등이 더 깔끔해 보이긴 하니까.
그 라인 조명이 좋긴 하더라고요.
라인 조명이요?
네.
<laughs> 아니 본인 집에는 라인 조명도 없으면서 그놈의 라인 조명 왜 이렇게 찾아?
<laughs> 아, 저희 집은 엘이디도 아니고 형광등이에요.
<laughs> 아니 뭐 언제 시대야.
<laughs>
이거 요거 갖다 이렇게 하고 키는 거 아니야? 딸깍딸깍 해갖고 옛날 주먹으로 빵 치면서 키는 거 있잖아 그거.
에이, 그 정도, 그 정도는 아니지.
<laughs> 자, 안방.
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어, 안방 사이즈 준수하네요.
예, 안방 사이즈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가 지금 삼 미터 사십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 미터 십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열 자 정도는 충분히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두면은 열한 자는 들어가는데 창을 가리니까 그거보다는 이쪽으로 좀 장을 두시는 게 더 좀 나을 것 같아요.
거기다 장 놓고 여기 콘센트, 네, 거기 맞아요.
그렇죠. 여기다 침대 두고, 여기다 침대 두고, 여기다가 벽면에다가 이쪽에다 화장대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방이라서 우리 집 안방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이에요.
여기는 변기만 있나?
그렇죠. 여기 좀 아담해요.
네.
아담한데 변기가 이쪽에 있고요.
네.
지금 세면대는 이쪽에 있는데 이쪽으로 봐요.
아, 문 뒤에 있어요?
이쪽으로. 모서리로, 모서리로 이렇게 있어요.
아, 여기 숨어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깊게 이렇게 들어가져요. 들어가기 이렇게 깊게 들어가져요.
맞아요. 거울장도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네.
거울장 있고요. 여기 환기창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안방까지 봤고요. 업소용 에어컨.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김포 통진에 위치해 있고요. 아까 보시다시피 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데 아까 대형 사이즈의 팬트리룸.
음.
대형 사이즈의 팬트리룸.
그거 팬트리 하나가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정도면은 유모차, 자전거, 심지어 그 킥보드까지 이런 거 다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아, 맞아요. 요새 킥보드 많이 타시죠?
예, 그리고 주변으로 해갖고 시스템장이 잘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캠핑용품 같은 거 싸기 굉장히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쓰리룸으로 딱 이 디자인은 딱 두 세대, 가격은 이억 중반.
야.
예, 이억 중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입주금은 지금 여기가 조금 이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게 여기 분양팀 쪽에서 좀 입주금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러워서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이쪽 편에 매물번호 보시고요. 이쪽 편에 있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은 유선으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티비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